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ADHD 진단을 받았는데 자폐 성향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집중력 문제도 심각해. 미국 예일대 의대는 2011년 세브란스 병원 국제공동연구팀과 함께 미국 정신과학회지에 발표한 논문에서 자폐 스펙트럼과 ADHD가 함께 있는 비율이 30에서 60%에 이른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정신과 진단 매뉴얼 DSM에서는 이 두 가지가 겹친다는 사실을 최근까지 언급조차 하지 않았는데요. 심지어 DSM-4까지는 둘 중 하나만 진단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가 있으면 다른 증상은 진단받을 수 없었다는 거죠. 현재는 DSM-5입니다. 따라서 두 가지 증상을 함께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참고해서 일상생활에 접목할 수 있는 자료가 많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증상을 함께 가지고 있어서 혼란스러웠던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미국에서 280만 조회수가 나온 샘의 영상을 분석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샘은 자폐 스펙트럼과 ADHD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임상심리학자인데요. 두 가지 증상의 상반되는 특징으로 인해 평생 겪었던 고민과 해결법을 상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나는 ADHD인데 왜 이렇게 한 가지에 꽂히는 경우가 많지? 또는 자폐 스펙트럼인데 왜 이렇게 산만하지? 하면서 혼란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이 왜 그토록 혼란스러웠는지 그 진짜 원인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샘의 실제 경험담과 해결 방법에 더해서 한국의 뇌과학자 장동선 박사님, 세브란스 병원 소아정신과 전문의 천근아 교수님, 정신과 전문의 오은영 박사님, 경희의료원 반건호 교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한국인에게 특화된 해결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 증상이 모두 있는 경우 뇌의 작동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둘 중 하나를 억누르는 게 아니라 장단점을 모두 알고 활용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결국 마음속에서 두 상반되는 증상의 전쟁이 계속될 거니까요. 3분만 집중해서 봐주세요. 그동안 ADHD 혹은 자폐 스펙트럼 한 가지 증상으로 설명되지 않았던 나의 고민을 이해하고 해결할 수 있으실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샘은 두 증상을 모두 가지고 있는 사람에 대해 질서를 원하는 뇌와 자극을 원하는 뇌 동시에 가지고 있다고 설명하는데요. 질서를 원하는 뇌는 모든 것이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이지만 세상이 지루하고 무기력하게 느낍니다. 자극을 원하는 뇌는 세상이 흥미롭지만 삶이 뒤죽박죽 복잡해져서 결국 탈진하게 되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쟨 이상해, 조용히 하라더니 자기가 제일 시끄럽네 같은 비난도 들을 때가 있는 거죠.
이런 현상이 머릿속에서 두 가지 뇌가 동시에 반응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모르니까요. 다음은 쌤이 실제로 살아오면서 혼란스러웠던 5가지 신호입니다. 이 중 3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여러분도 두 가지 증상이 모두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1번 ADHD와 자폐 스펙트럼의 끊임없는 전쟁. 첫 번째 신호는 내 머릿속에서 벌어지는 모순된 욕구들의 끊임없는 충돌입니다. 쌤은 이유를 잘 모를 때 정말 고통스러웠다고 하는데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오늘은 계획대로 살아야지 하고 자폐 스펙트럼의 질서 욕구가 생기면 동시에 아, 그런데 갑자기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네 하면서 ADHD의 충동성이 생기죠. 집중하려고 할 때는 조용한 환경이 필요해 하며 감각 과민인 자폐 스펙트럼이 발동하면 아, 너무 조용하니까 답답해, 뭔가 자극이 필요할 듯 하면서 ADHD의 자극 추구 성향이 올라오죠. 사람들과 만날 때도 사람 많은 곳은 너무 힘들어 하며 자폐 스펙트럼의 사회적 피로 성향이 생기다가도 그런데 혼자 있으니까 외롭네 하며 ADHD의 사회적 욕구도 함께 생깁니다. 이런 상황이 하루에 몇십 번씩 반복된다고 해요. 결과적으로 만성적인 자기 좌절감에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일관성이 없지? 내가 봐도 이상해. 이런 생각이 계속 들죠. 한국에서 두 증상을 함께 가지고 있는 분들께 많이 생기는 상황은 카페에서 조용히 해달라고 요청해놓고 정작 본인은 전화통화를 크게 함. 규칙적인 운동 계획을 세워놓고 3일도 못 가서 포기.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면서도 충동 구매를 반복. 이런 증상이 있습니다. 2번, 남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이유. 두 번째 특성은 이 특성이 서로를 가려줘서 겉으로는 정상처럼 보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정말 당사자만 아는 괴로움인데요. 자폐의 사회적 어색함을 ADHD의 수다스러움으로 커버하고 ADHD의 산만함을 자폐의 질서추구로 어느 정도 통제하죠. 자폐의 예민함은 ADHD의 적응력으로 버티는 식으로 작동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쟤는 처음엔 조용하더니 친해지니까 말이 많아지네 정도로만 생각해요. 이런 성향은 흔하니까요. 하지만 당사자는 군중 속에서 말하고 싶지 않은 자신과 동시에 말을 멈출 수 없는 자신 사이에서 혼란스럽죠. 한국에서 자주 일어나는 상황으로는 회사 회식에서 처음에는 조용히 있다가 술 몇 잔 마시면 갑자기 분위기 메이커가 되고, 새로운 환경에서는 완전 내성적이다가 적응되면 갑자기 활발해지죠.
혼자 있을 때와 사람들과 있을 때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이는 경우도 많아요. 3번, 관심사가 복잡함. 세 번째 신호는 특별한 관심사와 몰입의 패턴이 일반적인 ADHD나 자폐와 다르다는 겁니다. 하나의 증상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폐인은 평생 하나의 주제에만 관심을 가지고 ADHD는 늘 새로운 것만 추구하는 경향이 강하거든요. 하지만 두 가지 증상이 모두 있는 사람은 평생 지속되는 관심사 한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몇 주, 몇 달 단위로 바뀌는 강렬한 단기 관심사를 함께 가져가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어 심리학에는 10년째 꾸준히 관심을 가지면서 동시에 러닝을 하려고 3주간 완전히 몰입하죠. 밤늦게까지 뛰는 경우도 생기고요. 그러다 갑자기 관심이 사라져서 러닝복과 신발을 구석에 처박아두고 꺼내보지도 않는 시기예요. 한국에서 많이 보고된 상황으로는 영어 공부는 10년째 꾸준히 하면서 갑자기 캘리그라피에 빠져서 도구 다 사고 몇 달 열심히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시들해져서 다시 영어 공부로 돌아가죠. 그러다 또 요리에 빠져서 온갖 조리도구 구매하는 시기예요. 4번, 환경에 따라 바뀌는 나. 네 번째 신호는 장소와 상황에 따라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집 밖에서는 자폐 특성이 강하게 나타나서 감각 과부하, 사회적 불안이 증가하죠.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아 조용하고 예민한 사람으로 보일 가능성이 높아요. 집에서는 ADHD 특성이 강하게 나타나서 익숙한 환경에 대한 지루함을 느끼죠. 새로운 자극을 계속 찾으면서 산만하고 정리 안 되는 사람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는 모범적이고 조용한 직원인데 집에서는 방 정리도 못하고 계속 릴스, 틱톡 등만 보는 사람이죠. 친구들과 만날 때와 가족과 있을 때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 결과적으로 본인도 헷갈리게 됩니다. 나는 어떤 걸 좋아하는 사람이지? 이러다 보니 주변 사람들도 이해 못하게 되죠. 너는 어느 장단에 맞춰줘야 되는 거야? 5번, 나와 비슷한 사람을 만나면 느끼는 특별한 동질감. 다섯 번째 신호는 비슷한 특성을 가진 사람들과 유독 잘 통한다는 거예요. 사회에서 항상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다가 구구절절한 설명 없이도 서로를 잘 아는 사람을 만나면 너무 반가울 수밖에 없잖아요. 일반적으로 자폐만 있는 사람들은 나는 시끄럽고 사람 많은 공간은 부담스러워 라고 느끼고, ADHD만 있는 사람들은 나는 자극적이고 새로운 곳이 좋아 라고 느껴서 서로 성향이 정반대거든요. 두 가지 증상을 모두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느 쪽도 속하기가 어려운데 같은 성향의 친구를 만나게 되면 내면의 갈등과 모순을 공감하면서 설명 없이도 서로 이해하게 되죠.
갑작스러운 몰입과 무기력이라는 상반된 심리를 서로 알면서 아, 이 사람은 나를 이해해 라는 강력한 동질감을 느끼게 돼요. 한국에서는 신경다양인들끼리 자연스럽게 모이는 경우가 있어요. 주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나와 똑같은 사람을 발견하고 내가 이상한 게 아니구나 라며 안심을 하죠. 실질적 해결책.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지? 위 5가지 신호 중 3개 이상 해당된다면 꼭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는데요. 상담 전에 아래 내용을 준비해서 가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1번, 위 5가지 증상의 구체적 사례 정리. 2번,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패턴 기록. 3번, 가족력 조사. 부모, 형제, 자매 중 비슷한 특성이 있는지. 이 세 가지를 꼭 조사해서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세요. 다음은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인데요. 첫 번째, 환경 조절. 집에서의 루틴은 최대한 예측 가능하고 편안하게. 두 번째, 체력 관리. 사회적 활동, 직장, 데이트, 동호회 등 활동 후 충분한 회복 시간. 세 번째, 관심사 활용. 장기, 단기 관심사가 다름을 인정하고 활용해야 됨. 네 번째, 자기 이해. 모순적 특성을 결함이 아닌 다양성으로 인식해야 됨. 이를 통해 자폐 스펙트럼과 ADHD 모두에게 가장 안 좋다고 전문가들이 말하는 자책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내적 갈등과 모순은 두 가지 신경학적 특성이 만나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ADHD와 자폐 스펙트럼을 모두 가진 사람은 복잡하지만 인정하고 활용한다면 독특한 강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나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한다면 여러분만의 특별한 방식으로 세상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실제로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 마이크로소프트 CEO 빌 게이츠, 버진그룹 CEO 리처드 브랜슨이 두 증상을 모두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알버트 아인슈타인, 아이작 뉴턴 등 세계적인 석학도 두 증상의 장점을 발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280만 뷰가 나온 쌤의 영상을 분석하여 말씀드렸는데요. 자폐 스펙트럼과 ADHD를 동시에 가진 임상심리학자가 스스로를 분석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영상 분석과 동시에 한국의 전문가, 뇌과학자 장동선 박사님, 세브란스 병원 소아정신과 천근아 교수님, 정신의학 전문의 오은영 박사님, 경희의료원 반건호 교수님이 말씀해주시는 해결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정리해 드릴게요. 나는 ADHD지만 자폐 스펙트럼 증상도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아.
오늘 영상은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ADHD와 자폐를 모두 가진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5가지 신호를 알려드릴게요. 1번, 내 안에서 계속 싸움이 난다. 어떤 날은 완벽하게 정리된 공간이 아니면 미쳐버릴 것 같고, 또 어떤 날은 정리고 뭐고 그냥 다 뒤죽박죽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질서가 필요하지만 동시에 자유롭고 자극적인 걸 갈망합니다. 혼자 있을 땐 너무 조용해서 불안하고, 사람들 틈에 있으면 또 소리와 움직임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요. 이 두 가지 욕구가 충돌하면서 자신한테 화가 나기도 해요. 모르는 사람들은 쟤 왜 저래? 볼 수 있지만 본인은 마음이 계속 싸우고 있는 거죠. 2번, ADHD와 자폐 특성의 보완으로 인해 사람들은 전혀 모름. 예를 들어 자폐 특성 때문에 낯가림이 심한데 ADHD의 말 많고 산만한 성향 때문에 잘 안 드러나죠. 처음엔 조용하더니 금방 친해지네? 라고 사람들이 느끼는 건 이런 이유 때문일 수 있어요. 또 정리정돈에 예민한 자폐 특성과 무질서한 ADHD 특성이 동시에 나타나면서 밖에서는 나름 깔끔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집안은 완전 전쟁터죠. 3번, 취미나 관심사가 너무 많고 금방 바뀌어요. 자폐 특성이 강하면 특정 분야에 오래 몰두하는 경우가 많고 ADHD는 새로운 것에 푹 빠졌다가 금방 질리죠. 둘 다 있는 경우엔 엄청나게 열정적으로 새로운 취미 시작, 며칠 만에 흥미 떨어짐, 또 다른 취미 시작, 이런 과정이 무한 반복됩니다. 근데 동시에 오랫동안 유지되는 깊은 관심사도 있어요. 짧고 강렬한 관심사와 오래가는 깊은 애착이 공존합니다. 4번, 장소에 따라 바뀌는 성격. 밖에서는 낯선 소리, 조명, 사회적 규칙 때문에 자폐 특성이 나타납니다. 너무 시끄러워. 저 사람은 왜 저런 표정을 짓지? 이런 생각에 스트레스를 받죠. 반면 집에서는 너무 익숙해서 지루하고 ADHD 특성인 산만함, 집중력 부족이 나타납니다. 같은 사람인데 장소에 따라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느껴지는 거죠. 5번, 나랑 같은 사람을 보면 마음이 편해진다. 특정 친구랑 대화할 때 와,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너도 그렇구나 싶은 순간들. 상반되는 자폐 스펙트럼과 ADHD 증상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해되고 잘 통한다면 여러분도 둘 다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위 5가지 신호 중 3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꼭 전문의와 상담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상반되는 두 가지 증상이 동시에 나타나는 원인을 몰라서 혼란스러웠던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이제는 원인을 알았으니 더 좋은 방향으로 우리 인생을 바꿔갈 수 있습니다. 우리 두뇌 속의 혼란스러운 메커니즘을 효율적으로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칼럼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장동선 뇌과학자님이 명상에서 ADHD, 자폐 스펙트럼 치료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과 해외 대학의 최신 논문에서 알려주는 해결 방법이에요. 읽어보시면 우리의 삶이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분명한 방향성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아참! 그리고 여러분 혹시 조용한 ADHD라고 들어보셨나요? 침착하고 꼼꼼하게 보이는 사람인데도 ADHD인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침착해 보이지만 건망증이 심하고 끈기가 없다면 조용한 ADHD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 증상에 대해서 신경정신과 전문의 이승엽 원장님이 말씀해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미국 유튜버 30인의 증상을 정리했습니다. 지금 여기 이 영상에서 바로 설명드릴게요.